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예, 여러분이 보내주신 많은 애정과 관심, 응원, 성원 덕분에 제가 벌써 구독자가 이천 명, 이천 명이 돌파하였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또 그 감사의 의미를 또 제가 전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부를 때, 이름 모를 구독자 여러분들 부를 때 부를 애칭을 제가 또 한번 생각해서 지어보았습니다. 그것은 바로 생존자입니다. 제가 왜 여러분들을 생존자라고 부르려고 하냐면요, 그 이유는 저는 살아남는 것이, 살아있는 것이 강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살아있어야지 기쁨도 행복도 느낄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인생을 또 살다 보면은, 삶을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, 피할 수 없이 고난과 역경을 마주하게 됩니다. 그 순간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잘 이겨내셔서 살아있는 삶을, 멋있는 삶을 또 각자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꼭 살아남아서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부를 애칭을 생존자라고 짓게 되었습니다. 예. 물론 제가 짓게 된 애칭이 여러분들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여러분들이 예, 살아있는, 또 살아있어서 재미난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생존자라고 지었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생존!